6.27 대책 이후 파급 효과가 있었는지 그걸 한번 직접 현장감 있게 생생하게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파가 있었는지. 근데
전반적인 분위기 자체가 완전히 그냥 거래 실종된 상태이긴 합니다. 거래가 많이 중단이 되고요. 거래가 중단됐으면 문의도 적어줘야 되는데 문의는 많고 매물은 없는데 불구하고 비싸졌고, 오히려 627 규제를 하니까 가격이 더 오히려 더 올라서 나왔어요.
매물이 없고. 아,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저렴한 것들은 다 사라졌습니다. 이게 또 아이러니하죠.
그래요?
실제로 접근해서 가격 협상을 하잖아요.
네.
내가 여기 매수하고 싶다 의사를 비치면 가격을 또 올리거나 깎아주지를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마치 무슨 뭐 매도자 우위 시장처럼 부작용의 파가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5월달, 6월달은 거래가 7,000건, 10,000건 막 이렇게 엄청 많았고요. 보러 올 사람은 지금 그래도 오고 있다.
아,
특히 실수요자, 내가 전세를 끼고 집을 사두려고 했던 분들은 지금 관망세에 있고요. 막상 627 대책 딱 나오니까 진짜 확신하면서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호언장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네.
20일 딱 지나니까 결과 나왔죠. 매매가 올랐잖아요. 부정할 수 있나요? 예, 그리고 지금 나오는 매물 자체가요, 다 올라서 나온답니다. 현실을 제대로 정확하게 직면할 줄 알아야만이 정확한 결정을 해가지고 투자에도 성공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수지구청의 6억 미만, 이제 금액이나 지역은 특정을 했고요.
아, 예.
보시고 계신 아파트가 동부센트레빌, 보원 두 가지를 보시는데, 그리고 성복역은 풍산. 그런데 월초보다 조금씩 오르는 상태라고 하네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신분당선의 수지구청역, 여기가 살기가 가장 좋은 동네 중에 한 군데, 학원가 그리고 인프라, 상권까지 완벽하게, 그리고 또 플러스 뭐 가장 중요한 거 교통까지 완벽합니다.
수지구청. 음.
그래서 수지구청역이 신혼부부, 젊은 사람들, 가족 구성원들이 한번 들어갔다가 못 나오는 거의 감옥 같은 곳입니다. 동부센트레빌이라고 보원 아파트였나요?
되긴 해요. 사실 저는 위치를 잘 모릅니다.
뭐 무슨 아파트요?
보원 아파트 동부센트레빌.
보원 아파트가 어디 있죠? 일단 보원 아파트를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한번 이거 한번 찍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격 한번. 네. 아, 그렇군요.
예, 5억 9천만 원.
전부 다.
이거 괜찮아 보이죠?
그래요.
근데 올수리가 안 돼 있다는 게 마음에 걸리긴 하는데요. 일단 5억 8천만 원짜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가 엄청 많이 됐습니다. 진짜 역대급이죠? 쓸어 담았어요. 이 정도 거래량은 쓸어 담았다고 하는 게 맞습니다. 잘 보세요. 원래 여기가 3월 달부터 이제 거래량이 이제 터져줬는데요. 원래가 이게 정상적인 이렇게 거래 양인데 3월 달부터 터지기 시작하더니 5월 달까지 터져주다가 6월 달에 폭발을 했죠. 근데 이거를 스톱시켰다. 문의는 많다. 지금 저렴한 것들은 얼마예요? 5억 5천, 6천까지 거래가 이렇게 많이 됐어요. 싼 것들은 5억 3, 4천까지도 이렇게 됐네요. 5억 8천. 그러니까 이걸 다 쓸어 담다가 이제 6.27 대책 이후에 떨어졌나요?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6.27 대책 이후에 이제 5억 한 5천, 6천, 7천 이렇게 거래가 됐으니까 5억 한 2천, 3천 아니면 심지어 5억, 5억 내지 5억 1천, 5억 2천까지 이 정도의 좋은 로얄층 매물 잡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이러니하게 반대로 계속 상승하고 있다는 게 진짜 안타까운 규제의 부작용입니다.
벌써 나타났네요. 지금 뭐 2, 3주 지났는데. 자, 그래서 이제 그러면 가격 이제 한번 분석을
네. 그래서 가격 공식, 예, 아까 5억 9천짜리 찍었죠. 결과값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단가 산출 결과.
이게 한 3650, 한 3500에 가깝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지금 라온 평단가가 예, 이쪽 지역이 거의 3500.
자, 그럼 수지구청역에 있는 라온 평단가 기준이 되는 아파트 한번 선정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되게 비싼데요? 이건 거의 1100 나옵니다. 이거는 아마도 뭐 재건축 이런 이슈가 있지 않을까요?
4,100. 이슈가 있는 건가요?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예.
신정 1단지 라온 평단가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4000. 그러니까 이게 구축이 거의 4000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것도 그러네요.
그러니까 현대 아파트는 4000, 얘는 3500, 보원 아파트. 그러니까 근데 얘도 4200 나옵니다.
얘는 4,000, 신정
네, 9단지 나왔습니다. 4000이에요.
4,000이에요?
딱 4000이에요. 지금 상승세가 이렇게 보이나요?
네.
이게 원래 7억이 아니었어요. 잘 보세요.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제가 한 6억 초중반을 찍으면서 이렇게 라온 평단가 계산했을 때 4천을 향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과도기 과정이었어요.
예. 가고 있었어요. 가고 있었어요.
예, 3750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평균값 200에서 300 정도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러면 평으로 환산하면 이제 7, 8천 올라갔다고.
예, 맞아요.
그럼 보원 아파트가 지금
싼 겁니다. 여기가 그리고 또 구축 아파트가 4천 도달했는데 걔만 3,500입니다.
네. 4,100.
그럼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진산마을 삼성 5차.
자, 조금 예, 오른쪽 아래로 내려와서
여기가 또 이게 남쪽에서는 30평대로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쪽에서는 자, 진산마을 삼성 5차 보고 있습니다.
예. 예, 10억 5천짜리도 이렇게 거래가 됐는데, 오, 이거 나왔습니다.
네.
1000 나옵니다. 신축 아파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거의 가장 좋은 아파트입니다. 4,500 나옵니다. 봐봐요. 여러분들 신축 4,500, 구축 얼마?
4천.
500만 원 딱 차이 나가지고 4,000.
자, 이 공식은 변하지 않네요.
이게 맞아요. 예.
시대가 아무리 지나도.
그러니까 공식이 되겠습니다.
신축과 구축은 라온 평단가 환산했을 때 500만 원 차이가 납니다. 평당.
예. 그럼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10년이 됐지만 이게 신축에 속합니다.
수지 있어요. 네네.
그 가격적으로 봤을 때요. 그러니까 연식은 10년이 지나가게 되면 구축으로 되는 게 맞는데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신축급으로 볼 수가 있어요.
래미안 수지 이스트파크 수지구청역입니다.
4,200이 되겠고요. 이게 그나마 신축급에서는 예, 저렴하고요.
신축 치고는 저렴하고요.
나는 신축을 사고 싶다. 이건 아까 4,500 나왔죠.
그러면 그냥 보원 아파트 사세요.
파크푸르지오 사면 안 됩니다. 동부센트럴베이 가겠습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여기는 신혼부부면 젊은 사람들은 오히려 방 두 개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또 은근히 많이 있어요.
2000
예, 이건 A 타입이고, 아, 이거 B 타입.
A 타입은 없고, 와, 아이 세 개짜리 딱 구분 되겠고.
답 나왔습니다. 3,900 나왔어요.
그렇죠.
그러면 답 나왔죠.
김성재님 보원 사시면 돼요. 네, 보원이 더 쌉니다. 갑자기 성복역의 풍산을 또 보고 계시다고 하니까.
아, 성복역 풍산. 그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성복역도 살기 좋은데 우리 아이들 키우기에는 수지구청이 조금 더 낫죠. 학원가가 그쪽에 몰려있거든.
100 나옵니다.
4,000, 오히려 저기 신축급보다 싼데요, 일단. 뭐 왜 이렇게 싸 이거?
오, 3,800, 4,000이 안 됩니다.
오, 너무 싼데?
담보대출로 실거주하기는 너무 어렵지만 만약에 갭 투자 전세 끼고 산다고 하면 이 아파트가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아, 오.
4,000이 안 됩니다. 여기가 신분당선 라인이 다 올라갈 때 성복역 롯데캐슬 클라시엘 아파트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풍산 아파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700.
세 개 중에는
그러니까 거의 1,000을 향해서 가고 있다. 여기는 구축이 3,500, 신축이 4,000.
그게 막, 자, 성복역 현대홈타운
오, 이거는 거의 1,900 나옵니다.
3,900.
예.
요건 이제 벽산 보고 계십니다.
3,700 나옵니다.
4,000을 가려다가 못 가고 있어요. 벽산 3,700 나왔습니다.
네.
한번 더 볼게요.
네.
84형으로 4,000 정자뜰 마을 대시에
4,000. 4,000입니다. 또 신축이 굉장히 쌉니다.
이편한 세상은 어떻게 나오나요? 3,700에서 시작하고요.
4,400 나옵니다. 마지막 성복역 아이파크 보고 3,800.
3,800이요. 그럼 여기 3,700 나왔던 두 개가 오히려 더 싼 거네요. 3,700.
네, 비슷합니다.
보원 3,500, 동부 3,900.
만약에 실거주한다고 하면은 풍산 아파트가 예전에 리모델링을 진행하려고 했다가 올스톱 됐거든요. 이게 재건축이 어렵다 보니까 그래서 풍산보다는 수지구청 쪽이 대규모 재건축까지 이렇게 딱 진행이 되면 수지구청이 아주 먼 훗날에 더 좋지 않을까.
거의
이쪽은 재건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무리하게 강행하면 여기 전고점도 한번 고려해보면 7억 5천까지 올라갔습니다.
잘 듣고 계시죠?
동부 아파트 7억 5천, 그리고 보원 아파트, 여기 풍산 아파트 6억 뭐 7천 뭐 비슷합니다.
보원. 비슷해요. 풍산이.
저는 봤을 때 주변의 강세가 어디예요? 수지구청이 좀 더 강세가 있죠. 수지구청역 수지 동부 아파트랑 보원 아파트 중에서 뭔가 딱 가보면 마음에 드는 게 있어요.
아무래도.
그리고 이게 나와 있는 가격대하고 내부 수리 상태를 딱 봤을 때 수리 상태가 잘 돼 있다고 하면 가격을 꼭 정가에 나와 있는 금액 그대로 사지 마시고 꼭 1,000만 원 내지 2천만 원 깎아달라고 진행하시면서 이렇게 협상을 해서 저렴하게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 풍산 가서 마지막으로 또 한번 보세요. 수리 상태 괜찮은 거 있나? 없으면 풍산보다는 동부 보원 아파트에서 골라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량으로 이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상태 다 저평가 맞습니다.
확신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예, 괜찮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매수 협상 확신을 가지고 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거래가 뜸하니까요. 그래서 오히려 가격은 그렇게 내리진 않았지만 오히려 올라갔지만 그 안에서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A냐 B냐 C냐 마음에 드는 것을 협상해서 유리한 조건부에서 진행하시면 충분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유리한 거죠.